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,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. 안녕요. 바이. 아니 저 침을 머리에 처음 맞아봤거든요. 아니 침 맞고 딱 뺐는데 피가 주르륵 나는 거예요. 오랜만에 골프 연습한다고 깝치다가 다 맞아가지고 침 맞고 온 거거든. 아, 침 여기저기 다 맞고 수요일날 또 가야 돼요. 이게 목이 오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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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이렇게 들면 개 아파. 전 바로 운동하러 갈라 그랬거든요. 오늘부터 헬스 바로 갈라 했는데 계란진 당분간 운영을 안 하신다 하더라고. 그래서 헬스장을 못 가게 되었어요. 당분간 다른 운동들로 채워야 될 것 같아요. 집에 있는 거랑. 아, 그리고 이거 왔어. 집에서 훌라후프 하는 건데.
빵상.
아니 이걸 비니가 겁나 못하는 거야. 이게 은근 어려운가 봐. 난 너무 잘 되는데. 이거를 꽂아서 고정을 시켜줍니다. 이게 은근 힘들더라고요. 이게 진짜 쉬운 게 아니야. 힘이 많이 들어가. <laughs>
돌리고 돌리고 돌다 보면은
야, 이거 진짜 힘들어. 코로나 열흘 지나고 퇴소하고 나서도 한 한 달 정도는 바이러스가 죽어있는 게 나온대요. 검사하면은. 그래서 한 달 정도까지는 검사해도 계속 음성 뜬다던데? 길면은 삼 개월까지도 음성 뜰 수 있대요. 역시 진짜 고무줄 너무 심한 것 같아, 내 몸은. 덜 움직이고 맛있는 거 먹으니까 살이 바로 쪄버렸어. 먹는 거 참아 그래야 되는데 뭐 세상에 맛있는 게 너무 많은 걸 어떡해. 거기 격리돼 있으면서 도시락만 먹다 보니까 너무 지겨운 거라. 그래서 나와서 이것저것 먹었죠. 막 짜파구리 먹고 장어도 먹었고 메밀김밥, 크림우동 막 이런 거 막 <laughs> 그 속세 음식들을 먹었더니 미칠 것 같아. 거북이의 새로운 시작이 왜 안 나오죠?
이어가면 돼. 힘들게만 보이던 보이지 않던 내일도
근데 이거 너무 신기한 것 같아. 근데 이거, 나 이거 보면 울어, 울어, 나 울어, 울어, 나 운다니까? 화면 보면 안 돼, 화면 안 돼. 응. <laughs> 봤어. 엄마 봤어, 엄마 어떡해. 이거 왜 틀라고 그래가지고. <laughs> 아니, 내가 보잖아. 강해지자고. 알았어. 그러면은 울음참기 챌린지 해볼게. 안 본 거 있나? 아, 뭔데 이거. 아, 나 안 본 건데 이거.
엄마라는 존재가 원래 걱정이 많지만 우리 엄마는 다른 엄마들보다 좀 심하셨다. 그 시작은
당뇨라고요? 아니, 아직 중학생인데.
쉽게 말해서
아마도 내가 중삼 올라가는 겨울방학 직전이었던 것 같다.
인슐린을 정상적으로 생성하지 못해
당류야?
앞으로 너한테 계속 필요한 거니까 대충 읽지 말고 꼼꼼하게 읽어.
애기 이쁘다.
응? 세훈아, 너 주사 맞아야지.
꼭 하고 있는데 잔소리 한마디를 더 하고
세훈아, 밥 먹어.
아이, 그치. 엄마는 우리 할머니 같아.
어머, 잠깐, 잠깐. 깜빡했다. 몸에 안 좋은 거 알지?
어, 어.
아, 좀!
세훈이 이제부터 잡곡밥.
못하게 하는 리스트가 늘어갔다.
아, 피자 못 참는데. 어. 저희 할머니도 오늘도 전화 오셨어요. 밖에 있는지 집에 있는지 확인하려고.
세훈아, 주사.
저 시계 광고야?
주사 맞아야지.
아, 시계 광고네 이거는 또.
주사, 어?
그치? <laughs> 안 봤으면 집중해 알았어.
걱정이 늘어나는 만큼 잔소리 강도도 점점 세지기 시작했다.
너 주사 맞았니?
아주 부지런히.
여보세요?
힘들어.
너 주사 맞았어?
아, 내가 알아서 할게.
음, 그럴 수 있어.
나도 짜증이 자꾸 늘어났다.
근데 너무 이해되긴 해, 솔직히.
야, 세윤아, 이것도 좀 먹어봐. 이게 몸에 좋은 거야, 나부려. 먹어.
어? 저, 싸, 뭐야? 엄마한테 그러면 안 돼.
야, 세윤아.
저,
또 왜?
아니, 너 주사 맞았나 싶어서.
또 왜? 또 왜? 또?
엄마, 나랑 같이 안 살아서 어떡해? 나한테 잔소리 못해서. 애가 벌써 두 살이야.
어, 잔소리 참.
나 갈게, 엄마. 자주 올게.
엄마 외로워.
그 약속은 지키기 쉽지 않았다. 독립하고 나서 업무에, 육아에, 다시 집안일. 친정 가는 일이 점점 줄어갔다. 엄마 잔소리도 줄어드는 것 같았지만 그건 기쁜 게 아니었다.
여보세요?
엄마가 전화 걸었잖아.
아유, 아니 내가 너한테 뭐 할 말이 있었는데.
무슨 일 있어?
아유, 참.
천천히 생각해봐.
생각이 안 나네. 아유, 야, 내가 요즘에 <laughs> 자꾸 깜빡깜빡해.
엄마는 얼마 전부터 기억을 잃어가고 있었다. 엄마의 시간은 뒤죽박죽 섞이더니 결국 멈춰버렸다.
안녕하세요. 박순희입니다.
들어가자.
내 걱정만 하며 살던 엄마는 오히려 이제야 편해 보였다.
다 견디고 있는데. 아닌가?
엄마, 이것 좀 먹어봐.
야, 세윤아, 그거 좀, 이것도 좀 먹어봐. 이게 몸에 좋은 거야.
치매 원인이 같이 있는 기억이 적어져서요? 어?
갈게요. 엄마, 나 갈게.
걱정하지 말고 어서 가.
또 올게요.
다시. 어?
엄마, 나도 엄마를 영원히 기억할 거야.